전 세계를 열광하게 했던 마블의 인피니티워 사가가 끝난 지 벌써 2년이 흘렀습니다. 2008년 아이언맨을 시작하여 11년 동안 23편의 영화로 우리를 즐겁게 해주었는데요. 이런 마블에서 이제 새로운 캐릭터를 등장시켜 두 번째 이야기를 시작할 계획이고 그 첫 편이 11월에 등장하는 이터널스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마동석 씨가 캐스팅되어 큰 이슈가 되기도 했던 영화인데요. 어떤 히어로가 나오고 누가 연기했는지 정리를 해봤습니다. 우선 이터널스는 뭘까요? 이터널스는 일반 사람과 똑같이 생겼지만 cosmic 에너지를 사용할 수 있어서 수명이 영원하며 초인적인 신체 능력과 비행이 가능하고 인간의 지성을 뛰어넘는 존재입니다. DC 슈퍼맨 업그레이드 버전 같은 느낌인데요. 이들은 셀레스티얼이라는 거대 외계 종족이 수십만 년 전 지구에 찾아와 호모사피엔스와 데비안츠를 만들 때 이터널스 종족을 같이 만들었고 그때부터 지금까지 태양계에서 살고 있습니다. 그럼 셀레스티얼은 누구냐? 셀레스티얼은 우주를 돌아다니며 적당한 행성에 생명을 창조하고 일정 시간이 지나면 다시 찾아와 결과를 확인한 후 기준에 못 미치면 삭제하는 외계의 신적 존재입니다. 외모는 인간 모습에 최소 몇백 미터에서 행성 사이즈까지 다양하고 cosmic 에너지를 자유롭게 사용합니다. 마블 캐릭터 중 거의 상위 클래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이런 셀레스티얼은 가디언 오브 갤럭시에 몇 번 등장하였는데 노웨어가 셀레스티얼의 시체이고 2편의 예고가 애기 셀레스티얼입니다. 파워스톤으로 행성을 파괴하는 것도 셀레스티얼입니다. 여튼 셀레스티얼에 의해 창조된 이터널스는 지구에서 인류를 관찰하며 평화롭게 살고 있었지만 같이 창조된 데비안츠와 여러 사건으로 싸우게 된다는 이야기가 이터널스의 주된 내용입니다. 그럼 데비안츠는 또 누구냐? 데비안츠는 이터널즈와 같이 태어났지만 거의 주적이며 돌연변이가 자주 일어나 부모와 자식이 거의 닮지 않은 종족입니다. 영화에서는 설정을 바꿔서 창조 부분은 모두 날려버리고 그냥 7000년 전에 이터널스가 지구에 온 것으로 나옵니다. 지구엔 있었지만 타노스가 깽판친 인피니티 워 당시에는 개입하지 않았으나 인피니티 건틀렛으로 사라진 모든 생명체가 부활하면서 우주의 cosmic 에너지 불균형이 생겼고 이 때문에 이제 인류에 개입하게 되었는데요. 제 생각은 워낙 강력한 힘을 가진 캐릭터가 많아서 이런 식으로 설정한 것 같습니다. 그럼 어떤 캐릭터가 있고 누가 연기하는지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3세대 이터널스 중에서 가장 강력한 힘을 가진 리더입니다. 설정상 나이가 7000살이라고 하니 아스가르드의 토르보다 훨씬 고령이네요. 이터널스는 기본적으로 강력한 힘, 비행 능력, 질병과 독의 면역이고 cosmic 에너지를 쓸 수 있으며 순간이동도 가능합니다. 헌데 이카리스는 다른 이터널스에 비해서 기본 능력이 월등한 캐릭터입니다. 그러니까 리더를 하죠. 다른 점은 눈에서 cosmic 에너지를 광선같이 쏠 수 있습니다. 슈퍼맨? 주로 데비안츠와 오랜 시간 싸웠는데 후에 자신의 창조자인 셀레스티얼과도 싸우는데 앞장섭니다. 영화에서도 원작과 비슷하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 연기한 배우는 리처드 앤서니 매든입니다. 드라마 바비헌트 부메랑으로 데뷔하였고 전설이 될 뻔한 망작 왕좌의 게임에서 롭 스타크를 연기하면서 스타가 되었습니다. 저는 존 스노우보다 롭 스타크를 더 좋아했는데요. 아무것도 모르는 존 스노우보다 훨씬 남자답고 자신감 있고 전략가였는데 결말이 스포는 하지 않겠습니다. 여튼 그 뒤로 영국 BBC의 보디가드의 주연으로 출연하면서 스타로 자리매김합니다. 이제 마블 이터널스의 리더로 계속 볼 수 있겠네요. 원작은 남자지만 영화에서 여자로 설정이 변경된 캐릭터입니다. 셀레스티얼과 유일하게 대화가 가능한 이터널스이며 리더인 이카리스의 고문과 같은 역할을 합니다. 역시 이터널스의 기본 능력을 가졌고 추가적으로 분자 조작 능력과 엄청난 대사 능력으로 절대 지치지 않습니다. 로보트냐? 멕시코계 미국 배우 살마가 연기합니다. 1995년 데스페라도 여주인공으로 영화계에 데뷔하였으며 황혼에서 새벽까지에서 엄청 섹시한 여튼 와일드 와일드 웨스트 등에 출연하다가 이번에 이터널스에 캐스팅되었네요. 참고로 남편은 구찌 회장입니다. 와, 구찌 회장. 영화에서는 이카리스와 연인같이 나오지만 원작에서는 마카리와 블랙나이트의 연인이었습니다. 이터널스 기본 능력 외에 마인드 컨트롤 능력을 가졌습니다. 엑스맨의 프로페서 X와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또한 이터널스에서 분자 조작 능력이 가장 뛰어난데 예고편에 이 능력이 나옵니다. 덮쳐오는 버스를 꽃잎으로 바꾸고 화산재를 나비로 바꿉니다. 와, 중국계 영국 배우 젬마 찬이 연기합니다. 옥스퍼드에서 법학 전공을 하였으나 변호사의 길을 포기하고 연기에 뛰어듭니다. 엄친딸인데. 드라마 닥터 후로 데뷔하였으며 셜록, 신비한 동물사전, 트랜스포머, 캡틴 마블의 조연으로 출연하다가 이번에 이터널스 주연을 맡게 되었네요. 안젤리나 졸리가 캐스팅되면서 유명해진 테나입니다. 어떤 분들은 주인공으로 알고 계시는 분들도 많더군요. 이터널즈의 기본 능력 외에 무기 전문가입니다. 지구에서 만든 모든 무기를 다룰 수 있으며 전투에 뛰어난 능력을 가졌습니다. 설정상 이터널스에서 가장 싸움을 잘한다고 합니다. 역시 툼레이더. 예고편에서 무기를 다루는 솜씨가 예사롭지 않네요.
더 이상 설명이 필요 없는 그녀는 이 배역을 위해서 창검술을 배웠다고 하네요. 최근에 브래드 피트와 이혼하면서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 팬으로서 잘 해결됐으면 좋겠습니다. 이터널스 중에서 인류의 역사에 가장 많이 개입한 길가메시입니다. 많은 야수를 사냥했고 헤라클레스의 영웅기에도 함께했던 캐릭터로 이터널스의 헐크 포지션입니다. 또한 굉장히 정의로운 캐릭터이기도 합니다. 인류에 너무 개입한 죄로 감옥에 갇혔던 과거가 있습니다. 피지컬 부분에서는 이터널스 top 수준이며 자신의 감각을 최대한 끌어내기 위해 장님이 되기도 했습니다. 예고편의 펀치가 매우 인상 깊네요. 배우는 우리의 마동석 씨, 이미지와 똑같은 캐릭터로 캐스팅되었는데요. 원래 짐 트레이너로 활동하다가 32살에 배우를 시작했습니다. 처음 단역으로 부당거래, 범죄와의 전쟁에 조금씩 출연하다가 부산행으로 떴으며 2017년 범죄의 도시로 스타덤에 오릅니다. 이터널스에서 멋진 연기를 보여줘서 세계적인 스타가 되면 좋겠네요. 직업이 인도 발리우드 배우라는 킹고입니다. 원작은 몽골계 모습을 하고 일본에서 활동한 사무라이입니다. 기본적인 능력 외에 사무라이 같이 칼을 사용해서 싸우는 게 특기입니다. 하지만 예고편에는 손끝에 에너지를 모아서 쏘는 장면이 나옵니다. 사무라이라서 칼만 쓴다며. 원작과는 너무 다른 인도계 배우가 나오고 전투에서 사무라이 이미지가 사라져 일본 팬들로부터 원망을 듣고 있죠. 근데 다른 나라에 비해 일본에서 마블이 고전하는 것으로 아는데 혹시 그래서 완전 바꿔버린 걸까요? 파키스탄계 미국 배우 쿠마일 알리가 맡았으며 2010년 커플로 살아남기로 데뷔하였습니다. 그 후로 여러 영화의 주연이나 조연으로 출연하였고 이번 이터널스 킹고 역을 맡았습니다. 저도 여러 영화에서 단역으로 출연하는 것을 본 기억밖에 없네요. 아무쪼록 이번에 흥행해서 대스타가 되길 바랍니다. 이터널스에서 가장 빠른 캐릭터입니다. DC 플래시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원작에는 원래 남성이었으나 환생을 통해 여성으로 다시 태어난 캐릭터입니다. 뭐야? 이집트인들에게 글쓰기를 가르쳤으며 2차 세계대전 중 인류에 깊게 관여하였습니다. 청각장애인 배우 로런이 연기합니다. 워킹데드의 청각장애인 코니를 연기한 배우인데요. 이제 막 연기를 시작한 배우라서 앞으로의 활약이 기대됩니다. 그나저나 코니는 살아있나요? 어린아이 모습을 하고 있으며 기본 능력 외에 환영을 만들어내고 몸을 투명하게 만들 수 있는 능력을 가졌습니다. 다른 이터널스를 놀리는 게 취미이며 인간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예고편에서는 폭죽으로 인간들과 소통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몸을 투명하게 만드는 것도 나옵니다. 다른 이터널즈와 다르게 자라지 않는다고 합니다. 아역 배우인 리아 맥휴가 맡았는데 남자인 줄 알았습니다. 2017년 핫서머 나이트로 데뷔했지만 이제 겨우 14세입니다. 어떤 모습으로 성장할지 기대가 되네요.
이터널스 서포터인 파스토스입니다. 뛰어난 지능을 가진 엔지니어이며 수많은 무기와 발명품을 만들었습니다. 예고편에서도 cosmic 에너지로 뭔가를 창조해내고 이를 던지며 이터널스 우주선을 조종하는 모습을 보여주네요. 배우는 브라이언 타이리 헨리가 맡았으며 1996년에 데뷔하였습니다. 고질라 대 콩, 사탄의 인형, 조커의 조연으로 출연한 이력이 있습니다. 이분도 이번에 잘 돼서 대배우가 되길 바랍니다. 이터널스가 인류에 도움을 주는 것에 반대하며 이터널스를 탈퇴한 드루이그입니다. 외모를 바꿀 수 있고 cosmic 에너지 폭탄을 쓸 수 있습니다. 또한 세르시와 비슷한 수준으로 분자 조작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원작에서 인간이 되어 러시아 KGB에서 일을 했었고 토르와 싸우다 묠니르의 머리를 맞고 의식을 잃을 뻔한 적이 있습니다. 머리가 버틴 게 더 신기하네요. 아일랜드 배우인 베리 키오언이 연기합니다. 드라마 체르노빌에서 방사능에 오염된 동물을 사살하는 병사를 연기했으며 덩케르크에도 출연하였습니다. 2022년 더 배트맨에도 출연한다고 하네요. 마블 DC 양쪽 다? 그리고 블랙나이트가 등장합니다. 영국의 아서왕 때부터 이어지는 기사이며 현재는 2대 또는 3대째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마블에서 손꼽히는 검사 중에 한 명이며 저주받은 검은 검을 주무기로 합니다. 검의 저주에 먹히면 자신이 검과 같이 되어 모든 것을 벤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싹둑싹둑 열매? 이터널스에 먼저 데뷔하고 추후에 개인 영화로 나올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것도 상당히 기대되네요. 배우는 존 스노우입니다. 아니 킷 해링턴입니다. 여러 영화에서 나왔지만 역시 가장 기억에 남는 것은 왕좌의 게임 존 스노우네요. 예고편에서 이야기하는 것을 보면 이번에는 좀 알긴 아나 봅니다. 존 스노우의 답답한 모습이 이번에는 없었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주인공 카렌이 있습니다. 주인공인데 현재까지 아무것도 밝혀진 내용이 없습니다. 배우가 누군지, 무슨 캐릭터인지. 왜냐하면 마블 세계관에 카렌이 몇 명 나오는데 뉴스 리포터 같은 일반 인간입니다. 주인공을 맡을 수준이 아니라서 팬들 사이에는 새로운 캐릭터라는 설이 우세합니다. 과연 누굴까요? 예고편에 가버나움으로 스타가 된 자인 알 라피아가 나오는데 혹시 이 배우일까요? 이터널스에 등장하는 새로운 캐릭터와 배우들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일단 사기 캐릭터 집단인데 영화에서는 너프를 심하게 먹을 것 같습니다. 과연 어떻게 나올까요? 인피니티 워를 너무 재밌게 봐서인지 이번 이야기도 정말 기대되네요. 영화 개봉이 한 달 정도 남았는데 재밌게 보시고 후기로 다시 뵙겠습니다.